뭔가 잘못됐어. 이건 내 방식이 아니야. 내가 사람을 죽였다는데 그 순간 그 어떤 것도 기억나질 않아요. 사과할 생각이면 접어. 네가 모든 걸 다 망쳤어. 우리 계획, 우리 꿈.
태호가 살인자라고 확신해?
이 시간 이후로 모든 언론 보도 막아. 이제부터 정신 똑바로 차려.
아무리 회사를 위한 결정이었어도 네가 막았어야지.
너하고 나 이제 강씨 일가 일원이야. 더 이상 나 화나게 하지 마. 나 좀 도와줘. 그날 밤 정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내가 알아야 돼. 서둘러. 나한테 시간이 별로 없어.
말씀하세요. 원하시는 게 뭔지.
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다 알아내. 그놈이 아직 쥐고 있는 게 있는지.
거기 한 사람이 더 있었어.